슈가 글라이더즈는 말씀해 주신 대로 지난 시즌과 큰 변화 없는데 에, 주축 선수들, 이 베테랑 선수들의 이제 부상이 빠르게 회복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에스케이 슈글즈 지난 시즌에 선수들이 그대로 있고, 하지만 지난 시즌에 비해서 변화라는 것은 김온아 선수의 부상 그리고 김선아 선수의 부상이 있는데요. 오늘 김온아 선수는 어, 이번 경기, 오늘 경기에 출전을 했는데요. 아마 백 퍼센트의 컨디션은 아니기 때문에 경기를 풀로 뛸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간간히 이제 모습을 드러내.
자신감을 내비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에스케이 슈가 글라이더즈와 삼척시청은 우승을 놓고 다투는 팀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어, 어제 뭐
또 어, 마무리를 해서 또 우승까지 가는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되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되는 두 팀인데요. 어, 첫 경기부터 어, 일단 뭐 승점 관리가 상당히 더 중요하니까 어, 어떤 경기를 펼치게 될지 김온아 선수의 지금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네.
부상이 빨리 좀 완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코트에 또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보니까 빨리 복귀를 할 것으로 또 보이기도 해요.
네. 간간히 오늘도 이제 그 출전 시간을 조금씩 에, 늘려가면서 컨디션 점검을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 김온아 선수인데요.
네.
자, 선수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제 에, 부산시설공단이 패했기 때문에 어, 각 팀들이 특히나 이제 우승권에 가까이 있는 팀들은 어, 이번 시즌 정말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더 커졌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선 서울시청과 대구시청의 경기도 이 무승부로 끝났거든요.
네.
그러면서 모든 이제 핸드볼인들이 하는 얘기들이 아, 이제는 뭐 평준화가 됐다 해서 들어갔을 때 본인 뭐 그 이상을 보여줬던 공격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성립 감독의 에스케이 슈가 글라이더즈입니다. 이미지 골키퍼 최수지, 김금정, 김온아, 연은영, 용세라 골키퍼 조아람, 손민지. 쉽게 이제 우승의 문턱에서 좌절을 했어야 했던 에스케이였고요.
네. 자,
이어서 이계천 감독의 삼척시청입니다. 강은지 골키퍼, 연수진, 김소연, 김윤지, 박미라 골키퍼, 유현지, 한미슬, 김한나, 이수연, 이효. 아, 첫 경기이기 때문에 그동안 많이 이제 준비를 했고, 물론 이제 세계선수권 대회를 다녀온 선수들, 주축 선수들은 조금 이제 그 체력의 피로감이 분명히 좀 있긴 하겠습니다만, 그런 가운데는 꾸준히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은데 거기에 이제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더 도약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이번 시즌인데요.
그렇죠. 아마도 뭐 모든 팀들이 지난 시즌보다 더 성장.
그리고 수비를 하는 에스케이 슈가 글라이더즈입니다.
지난 시즌 두 팀의 맞대결은 이 승 일 패로 에스케이 슈가글라이더즈가 우세했습니다.
네. 자, 센터백에는 이제 김소연 선수, 지금 부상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김소연 선수가 센터백에 먼저 출전하게 됩니다.
네. 김소연, 한미슬 천천히 볼을 돌리면서
자, 스카이죠?
자, 한미고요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준비해왔던 뭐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요. 아직까지 뭐 초반이니까 하나하나 이제 다양하게 풀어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우선 상대의 수비가 변칙이 나오기 때문에 다양한 플레이를 시도함으로써 뚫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네. 네. 뛰어나갑니다.
자, 지금 박미라 선수가 따라가지 못했는데 이것이 골대를 살짝 벗어나네요.
네.
You're insecure, don't know what for. You're turning heads when you walk through the door. Don't need makeup to cover up. Being the way that you are is enough. Everyone else in the room can see it. Everyone else but you. Baby, you light up my world like nobody else. The way that you flip your hair gets me overwhelmed. But when you smile at the ground, it ain't hard to tell. You don't know, you don't know you're beautiful. If only you saw what I can see, you'll understand why I want you so desperately.
맞고 반대편으로 유명인
Right now I'm looking at you and I can't believe you don't know.
들어가고
You don't know you're beautiful.
득점에 성공합니다.
That's what makes you beautiful.
네. 이게 자, 빠르게
예, 작전 타임이 요청이 됩니다.
So come on, you got it wrong.
하다가 돌아가고 말았는데요.
네.
To prove I'm right, I put it
자, 지금
펼쳐지는 그런 상황들이 있거든요.
in a song.
그렇죠.
I don't know why you're being shy and turn away when I look into your eyes.
이런 것도 사실 서로가 서로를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박소연, 는 오십칠 퍼센트와 오십육 퍼센트고요. 칠 미터 들어가 삼척시 세 개를 성공을 했고 어, 속공이 지금 두 개, 세 개 득점차가 나왔고 자,
Everyone else in the room can see it. Everyone else but you. Baby, you light up my world like nobody else.
이 나오지 않는 네.
The way that you flip your hair gets me overwhelmed.
이후에 확보를 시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But when you smile at the ground, it ain't hard to tell.
자, 어렵게 득점은 아닙니다만 백빙의 박빙의 그 스코어로 전반전이 진행이 됐습니다.
You don't know, you don't know you're beautiful.
과연 후반전에는 어떤 변화들이 나오게 될지 전반전 하이라이트 함께 하신 뒤에 후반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You saw what I
크게 돌아가는 네.
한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몸싸움하고 네. 자, 칠 미터 드로우가 주어지면 김온아 선수가 던지러 들어올 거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드디어 나왔네요.
김온아 슛 성공!
You're such a motivator, gotta get your way.
어, 회복하는 과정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경기감을 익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죠.
So sick of saying yes sir, yes sir.
그렇죠.
You're such an instigator.
김온아의 칠 미터 드로우 성공.
You wanna play the game, take it or leave it, that's her, that's I can't wait another minute.
자, 칠 미터 드로우를 정말 침착하게 미리 움직이지 않는 골키퍼인데 완벽히 속아내는 과정에서 패스 미스가 이어질 수 있었는데 뒤쪽 공간에 떨어진 볼을 빠르게
I can't take the look she's giving.
네.
낚아챘죠.
Your body rocking, keep me up all night.
자, 다음 승부수들을 좀 기다리고 있는.
One in a million, my lucky strike.
까다롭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던져야 된다라고 강조한 건데요.
Got me so high and then she dropped me.
지금 잘 예.
But she got me, she got me, she got me, yeah.
아, 정말
Took me inside and then she rocked me. She keep me up all night. This is what it sounds like. My lucky strike. My lucky strike. Your body rocking, keep me up all night. One in a million, my lucky strike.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Stuck in her elevator, she take me to the sky, and I don't wanna go down, go down. She said I'll feel you later. I'll go ahead and fantasize. She make me wanna right now, right now. And I can't wait another minute. I can't take the look she's giving.
자, 장한서가 이 분 퇴장을 당했고요. 김온아 선수가 다시 출격했습니다.
Your body rocking, keep me up all night.
실질적으로
One in a million, my lucky strike.
김온아
Got me so high and then she dropped me.
이십삼 대 이십이 한 점 차로 추격.
But she got me, she got me, she got me, yeah.
지금같이 분위기를 가지고 오게 되면
Took me inside and then she rocked me.
이십삼 대 이십삼 동점이 만들어지는 순간. 자, 뭐 승부수 하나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
는 무승부로 끝이 납니다.
네, 정말 양팀 다 지금 십 초를 남겨두고 몸을 아끼지 않고 볼을 따내려고 하다 보니 정말 세네 명의 선수가 코트에서 <laughs> 넘어지는 상황이 나왔었는데, 자, 정말 막판까지 리-, 어려운 상황에서 삼척시청은 리드를 지키지 못한 것이 정말
네.
Yeah, you
아쉽네요.
네.
never said a word, you didn't send me no letter.
하지만 삼척시청은 어, 주축 선수들이 좀 부상으로 빠진 좀 악재 속에서도 어, 패하지 않았다는 것, 그 외 선수들이 끝까지 잘 견뎌냈다는 것에 좀 이제 희망적인 부분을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Don't think I could forgive you. See, our word is slowly dying, I'm not wasting no more time. Don't think I could believe you.
그렇습니다. 우선 뭐 시작은 상당히 좋게 시작을 했지만 부상 선수 때문에 조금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인데 어린 선수들이 들어가서 그래도 잘 메꿔주고 또 과감한
네. 조금 더 우리가 기대했던 부분을 좀 더 발휘해줄 필요가 있어 보여요.
그렇습니다. 어, 좀 더 공격적이고.
Yeah, you never said a word.